우리가 답안을 실제 있다고 치고 문제제기, 본론, 결론 이렇게 나누어서 간단하게 해볼까요? 문제제기는 한 번이면 족합니다.
네.
답안은 간결하고 건조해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될 게 모든 문항에서, 사례 문항에서 문제제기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배점에 따라 다릅니다.
아, 예. 배점에 따라, 예.
결론은 친절해야 됩니다.
아, 이런 친절하게요. 네.
네, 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를 요약하면 바로 이건데, 아무리 시간이 부족하고 급하더라도 이해가 선행하는 학습 방법을 취할 것을 강하게 권고합니다.
예. 네. 한편으로 교수님, 주관식 답안 작성에 팁이라고 하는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좀 이런 답안은 조금 어, 불이익을 받게 되더라, 이런 예시 같은 걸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답안 작성 방법과도 이제 연관이 될 텐데요. 우리가 답안을 실제 있다고 치고 문제제기, 본론, 결론 이렇게 나누어서 어, 한번 얘기를 간단하게 해볼까요?
네, 선생님.
네. 그 사실관계를 주고 소문항이 여러 개가 나올 때 문제 제기에서 가끔 보면은 그 소문항의 문제 제기를 앞쪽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예, 예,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소문마다.
왜 그러냐 하면 채점 기준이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아, 예, 예.
우선. 네네.
아,
그 다음에 문제 제기는 여러분 몇 번 해야 될까요? 한 번이면 족합니다.
네.
근데 예를 들어 문제가 소문항이 네 개가 나왔을 때 앞에다가 문 일의 쟁점, 문 이의 쟁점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다음 목, 큰 목차는 뭐가 되겠습니까? 문, 소문항 일의 본문이 나오지 않을까요?
예, 예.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한 문항 삼 정도, 문항 사 정도 가면은 최초 제기했던 문제 제기랑 거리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겠죠.
예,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험생은 불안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냐 하면은 문제 제기를 다시 합니다.
아, 한 번 더 쓰네요.
네, 네.
아,
그런 답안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써야 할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답안 자체가 굉장히 그 깔끔하지 못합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표현 기법에서의 문제인데, 답안은 간결하고 건조해야 됩니다.
네. 아, 건조하게요.
그리고 네, 자기 생각을 답안에 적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따라서 뭐뭐라고 생각한다, 뭐뭐라고 사료되어진다, 좋은 표현일까요?
사료되진다. 아,
아닙니다.
아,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뭐뭐이다, 아니다.
아니다.
네, 간결하고 건조하게 적어야 됩니다.
이다, 아니다. 예. 네.
어, 뭐 예를 들어 뭐, 어, 판결의 효력 중 기속력에 대해서 검토하도록 하겠다.
어.
필요 없는 말이 지금 반복이 되는 거죠.
아, <laughs> 예. 네.
뭐에 대해서 검토한다.
네.
네, 단정적으로 이렇게 그 답안을 작성하는 게 중요하고요. 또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사례 문제의 질문이 이렇게 됐다고 가정해 보죠.
어, 법원의 판단은 어떠하겠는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네. 예.
그러면 당연히 소송 요건에서 문제되는 게 있으면 소송 요건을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본안에서 인용 가능성, 그럼 소송 요건에서는 처분성이 문제가 된다, 아니면 본안에서는 재량의 일탈 남용이 문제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문제 제기에 나와야 될 테죠.
네. 권한. 네. 네.
근데 답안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어떠하겠는가라고 얘기를 했는데 문제 제기에서 법원의 판단을 소송 요건과 본안 판단을 중심으로 기술한다.
아, 이건 말이 안 맞네요. 완전히.
그러니까 질문에 질문으로 답을 한 겁니다.
예, 질문을, 질문을 다시, 예, 예. 예, 예.
문제 제기는 이 친구가 앞으로 무엇을 쟁점을 판단을 해서 추출을 해서 뭐에 대해서 쓰겠다는 게 문제 제기에서 깔끔하게 드러나는 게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네, 네.
교수님, 아까 말씀 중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이제 여러 가지 소문들이 딸려 있을 때 저희가 이제 한 번만 이제 쓰지 않습니까?
네.
이제 문제 제기하는 방식으로 또 중복해서 쓰지 않는데, 만약에 문제 내가 쓰는 일 문, 이 문, 삼 문, 사 문마다 나눠서 흩어서 분배해서 쓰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소문항 일이 있으면 문제 제기, 해당 쟁점, 판례 입장, 문제 해결해서 완전히 끝내는 겁니다.
예. 네. 예, 예. 네.
그 문항에 대해서는.
예, 딱 끝내고요. 네.
그 다음에 분명히 문항이 나눠져 있으면 쟁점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쟁점이 다르죠.
네, 네. 뭐 일 문은 그 쟁송 유형, 소송에 대해서 물었다면 이 문은 뭐 집행정지에 대해서 물어, 물을 수 있지 않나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문항의 집행정지에 관해서는 별도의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별도의 또 예, 예.
앞에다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실제 채점 기준이 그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역시 채점자를 다소 피곤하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안 돼 있고요. 네, 예. 아.
왜 피곤한지 말씀을 드릴까요?
네.
각각의 문제 제기에 그 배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앞에다가 배점을 줍니다. 뭐 이 점이건 각각 일 점이건 문항이 네 개면 각각 네 문제 제기에서 주겠죠.
네. 네.
근데 그 다음 본론 부분은 이 문항은 뒤에 있, 있단 말이죠.
예, 예.
그럼 나중에 소문항 이나 삼에 대한 합산을 할 때 다시 앞으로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앞으로 가셔야 되네요. 예, 예.
네, 이건 다소 번잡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따로 흩어서 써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과도기적인 예전에 이런 소문으로 출제하던 시기에 책들이 어, 두 개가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방식대로 쭉 써오는 어떤 또 이상한 전통도 생기고 나눠서 쓰는 전통도 생기다 보니까 저도 궁금했었는데 오늘 딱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다른 과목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행정법에서는 그 쟁점별로 문제 제기를 하는 게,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게 모든 문항에서 사례 문항에서 문제 제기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예, 예. 쟁점별로요. 나눠서.
배점에 따라 다릅니다.
아, 예. 배점에 따라, 예.
예를 들어 십 점짜리 문항에 문제 제기를 굳이 해야 될 이유는 없겠죠.
아, 예. 예.
바로 개별 쟁점에 들어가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지금 서론의 어떤, 어, 작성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다음에 또 다른 부분들도 좀 궁금합니다.
네.
예.
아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이제 본론에서 대단히 중요한 게 학설을 어떤 식으로 레이아웃을 할 것이냐 이런 거였는데요.
예. 네.
어, 배점에 따라서 분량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개별 쟁점에 대해서 그 가능하면 소결론을 내리는 것도 어, 중요합니다.
아, 소결론이요? 예.
소결을 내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거의 그 자동적으로 판례 입장을 쓸 수밖에 없고요.
네.
실제 판례 입장을 요구하는데 판례는 예를 들어 판례는 긍정설의 입장이다.
네.
이건 단답형의 네, 네.
아, 네. 그렇네요.
판례는 뭐뭐라고 해서 뭐 긍정설의 입장이다.
네. 예.
이 표현하고 단지 그냥 판례는 긍정설이다.
판례는 뭐다. 예.
이거하고는 격조가 사뭇 차이가 납니다.
다른 것 같습니다.
차이가 납니다.
대상을 이런 게 있다고 하고 내가 평가를 덧붙이는 것과 그냥 내 평가만 이렇다고 하는 건 너무 다른 느낌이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 차이입니다.
네.
그리고 뭐 얘기 나온 김에 결론 부분도 바로 말씀을 드리죠.
네.
결론은 친절해야 됩니다.
아, 이런 친절하게요. 네.
네, 네. 뭐, 뭐, 예를 들어서 그 갑의 제소는 적법한가라고 물었습니다.
어떤 또 의미인지요? 네. 네. 네, 네. 거기에 대한 답을 내야죠.
결론을 갑의 제소는 적법하다?
네.
이건 대단히 불친절한, 네, 네.
문제를. <laughs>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사실관계에서 나타난 등장인물을 다시 등장시켜야 됩니다.
네.
네, 결론에서. 그 다음에 참조 조문을 최대한 활용해서 법령 보충 규칙에 예를 들어 볼까요?
네. 네. 네.
식품위생법 제 몇 조에 따라 명시적 위임에 따라 만들어진 블라블라 고시는 해당 식품위생법 제 몇 조의 위임 범위를 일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조항과 결합하여 법규적 효력이 인정된다.
네. 아, 이렇게.
네. 네.
다 적용을 딱딱 해서 써줘야 되네요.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뭐 갑이 등장하는 경우에는 갑을 등장시키고요.
네.
그 다음에 참조 조문을 최대한 활용해 가지고 답을 하는 겁니다.
네.
단순히 약술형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사례 문제이기 때문에 묻는 거에 대한 답을 적절히 하는 게 결론에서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사항입니다.
사례 문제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파트입니다, 교수님. 학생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영어를 정복하거나 행정법을 정복하면 나는 시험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행정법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거든요.
네.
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 혹시 좋을지 좀 여쭈고 싶습니다.
음, 네.
뭐 각종 시험에서 시험 과목으로 제일 빈도수가 많은 게 행정법입니다. 네, 과목이 행정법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변호사 시험처럼 공법, 그 다음에 뭐 지방 공무원 시험들 보면 행정법 총론, 뭐 노무사 시험은 행정쟁송법, 세무사 시험은 행정소송법, 감정평가사 시험은 보상법규, 심지어 공인중개사 시험에도 부동산 공법 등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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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송법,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을 그 괴롭히는 과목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요. 공부에 왕도가 없지만 두세 가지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최근 들어서 행정기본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네.
법 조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네.
답안에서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에 암기했던 내용들이 행정기본법의 명시적 조문으로 등장합니다. 행정고시나 입법고시나 법전을 활용할 수가 있죠.
예.
변호사 시험도.
맞습니다. 예.
답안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 분량을 어느 정도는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관을 쓸 때 부관의 종류라든지 비례원칙의 세부 원칙으로 적합성, 필요성, 상당성 원칙도 나타납니다.
네.
조문에. 네. 그 다음에 인허가 의제의 개념도 행정기본법에 나타나고요. 이만큼 조문이 중요합니다. 네. 공정력 개념도 행정기본법에 나타나죠.
네.
또 하나 중요한 법조문, 행정절차법입니다.
네.
행정기본법 제정과 더불어서 행정절차법도 일정 부분 개정이 되는데요.
네.
확약의 개념이라든지 행정계획에서의 형량명령, 위반 사실의 공표, 필요적 청문 사유의 확대, 이런 내용들이 행정절차법 개정에서 나타납니다.
네.
이런 쟁점들이 출제됐을 때 여러분이 이 행정기본법이나 행정절차법 규정을 누락하게 되면 상당한 그 득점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결론이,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아. 네.
따라서 우선 조문에 충실해서 학습을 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 행정법은 또한 크게 봐서 행정작용법과 행정구제법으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각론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행정작용법과 행정구제법, 특히 행정작용법과 행정쟁송법, 행정소송법의 유기적 학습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네.
예를 들어 볼까요? 이유 제시 의무 하자의 치유는 처분사유의 추가 변경과 연결이 되고요.
네.
처분사유의 추가 변경은 판결의 기속력, 더 나아가서는 간접 강제 등과 유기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네.
또 공권은 소송법에서의 원고적격하고 직결이 되고, 행정행위 개념은 처분 개정과 직결이 되고, 이처럼 체계 정합적으로 작용법과 소송법을 유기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원고적격. 예. 처분성. 예.
그리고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를 요약하면 바로 이건데, 아무리 시간이 부족하고 급하더라도 이해가 선행하는 학습 방법을 취할 것을 강하게 권고합니다.
예. 네.
초기에는 뭐 요약집, 암기장이 필요 없다는 얘기는 결코 아닙니다.
네.
그런 교재들이 필요한 시기가 있거든요. 시작을 그것으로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다. 처음 시작을 이해의 제고를 위해서 교과서 중심으로 하기를 권장합니다. 예, 단순 암기가 선행했을 때에는 그 공부는 한계에 봉착할 가능성이 없지 않다라는 점을 지적을 하겠습니다.
예.
네.
제가 감히 교수님 말씀에 조금만 더 얘기를 하자면 학생들은 이런 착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 얇은 거를 외우면 요 안에서 해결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은 이걸 이어주는 어떤 실이 없다면 이게 원하는 때 끄집어내지 못하거나 애초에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 저는 오히려 교, 이 교과서를 읽었을 때 그거를 훨씬 정리가 잘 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교과서 필요하지 않나 저는 굉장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요약집을 중심으로 하면 경쾌합니다.
네.
그리고 뭐 단기간에 뭔가 이룰 수 있을 듯이 느껴지지만 때로는, 때로는 우보의 미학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네.
소처럼 꾸준하고 우직한 그런 것도 같이 병행해야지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